목포-제주 항로의 여객선이 주·야간 연중 무휴로 운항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화물 수송과 지역 관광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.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.
목포항에 신규 취항하는 산타루치노호입니다. 축구장 두 개 면적에 길이 백팔십구 미터, 너비 이십칠 미터, 이만 사천 톤급 카페리 크루즈선입니다. 한 번에 승객 천사백이십오 명과 승용차 오백 대를 실을 수 있고 제주항까지는 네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. 선사 측은 산타루치노호의 취항에 맞춰 기존에 운항하던 선박을 야간 운항으로 돌려 스물네 시간 목포 제주 항로를 운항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. 목포 제주 간 무박여행이 가능하다는 의미로 다양한 제주 관광 상품이 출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영 시 삼십 분에 출항을 해서 제주도에는 새벽에 도착하면 골프 치시는 분이란가 그렇지 않고 등산하시는 분들이 당일 코스로도 갔다 올 수 있도록.
또 대형 크루즈 선박이 운항하면서 지난해 세월호 침몰 참사 이후 적체 현상이 지속되던 제주 화물 운송난이 상당 부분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
기존에 일 회 왕복하던 그 선박이 앞으로 이 회 왕복을 이루게 됨으로써 어, 타 항과의 절대적인 어, 경쟁력을 확보하고.
전남에서 제주를 잇는 여객선은 다섯 개 항로에 여덟 척에 달합니다. 산타루치노호의 취항으로 목포항은 제주까지 다양한 시간대의 항로를 갖춘 관광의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신광하입니다.